일 위 몬스타엑스 츄잉껌. 이게 많은 팬분들이 고르신 거예요?
어, 진짜 안 어울린다.
이 위 슈퍼엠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에서 너를 기다려.
어.
삼 위 티엑스티의 영웅.
티엑스티의 영웅.
삼, 사 위 엔시티 드림의 신메뉴.
음.
오, 오 위 엔시티 일이칠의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.
아. 일 위가 압도적인데요.
나는 왜 이런 거를 일 위를 했지? <laughs> 츄잉껌이 그거잖아. 쭈쭈쭈쭈 츄잉껌.
쭈쭈쭈쭈쭈 인감.
음, 그거. 그거 뭐, 이거 뭐야? 이거 호버보드?
맞아요, 맞아요.
이거 타면서 끔찍하네요, 생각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. 우리 이제 춤이, 춤을 이제 막 이런, 이런 거 추니까 이렇게, 이렇게 하고 타는 거죠.
네, 이러고 주는 거죠.
어, 이거 근데 어떻게 해? 야, 약간 그런 느낌의.
그니까요.
어, 일단은 내가 호버포, 호버보드 그런 걸 타면서
아, 근데 일 위가 압도적이긴 하네요. 네. 네네.
그, 그런 뭔가 앙큼한 표정을 지으며 한다고 상상해 봤을 때 좀 끔찍하긴 하네요.
아니, 근데 네.
일단은 왜냐면 의상이 우리 의상을 입은다고 생각을 하고,
아, 그 형들 무대 의상을 입고 이 무대를 한다고요?
그렇지, 그게 우리니까.
아니, 그거랑 다르죠, 형.
다른가요? 어, 그럼 나 잘할 수 있어.
네, 이 컨셉에 맞게 입, 입지 않을까요?
나, 나 우리 저기 뭐야 드림 분들보다 더 귀엽게 할 수 있어.
아.
분들보다 더는 아니고 그, 그만, 그만큼.
<laughs> 아, 근데 했을 때 저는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네, 다른 느낌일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이 순위에서는 정말 압도적이라고 생각해요.
네. 그러니까 네네. 어, 그래요?
그냥 형들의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면은 약간 좀 되게 강하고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.
그러니까 야, 우리 어, 그런가? 그냥 약간 그런 느낌이죠. 그러니까 그 엔시티 드림 분들께서 츄잉껌이면 우리는 뭐 약간 씹던 껌. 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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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던 껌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어, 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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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 막 이렇게 하면서 약간, 어, 약간 좀 더 그 느낌, 다른 느낌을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.
어, 나쁘지 않은데요? 일단 껌.
이렇게 하면서.
아, 껌 뱉는 거 막 이런 안무에 듣고 침 뱉는 거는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.
네네. 그쵸. 침 뱉는 거랑. 아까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의 뉘앙스 표현을 하는 거죠.
아, 괜찮은 것 같아요.
네네네. 어, 궁금하긴 하네.
어, 다른 느낌인 거.